에스겔 삼 장 십칠 절로 십팔, 십구 절입니다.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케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 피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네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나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에스겔 삼 장 십칠, 십팔, 십구 절입니다. <coughs> 전도 특강에서 전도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면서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을 자주 인용했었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전도했다면 전도받은 사람이 영접하여 구원을 받든지 거부하여 구원을 받지 못하든지 전도받은 그 사람의 책임, 책임이지만, 내가 전도해야 하는데 전도하지 않음으로써 그 사람이 멸망하였다면 그 책임을 내게도 물으시겠다는 주님의 경고가 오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서 사용되는 직분이 파수꾼이라는 직분입니다. <clears throat> 파수꾼, 파수하는 사람은 경계에서 지키는 사람입니다. 군대에서 밤에 자지 않고 경비를 서는 일, 또는 그 사람을 의미하는 불침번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경비를 서는데도 적군의 침입을 몰랐다면 경비를 섰던 그 사람의 책임이 큽니다. 그러나 경비병이 비상벨을 울렸는데도 방비하지 못했다면 경비병은 책임이 없습니다. 이와 똑같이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경비경, 경비병, 파수꾼과 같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언자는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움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하나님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대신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깨우쳐야 합니다. <clears throat> 깨우쳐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삼 장 십칠 절 말씀이죠. 백성들을 깨우칠 책임이 그에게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백성을 깨우칠 책임이 예언자에게 있지만 깨우치고 깨우치지 못하고는 듣는 사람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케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구원케 하지, 그 악인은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십팔 절이죠. 그렇습니다. 악인에게 죽음의 소식을 전하지 않았는데 그가 죄악 중에서 죽으면 그 핏값을 전하지 않는 사람에게서 찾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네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십구 절 말씀이죠. 악인에게 죽음의 소식을 전했는데도 그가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값으로 죽을 것이고 예언자는 그 사명을 다했기 때문에 더 이상 책임은 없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언자의 사명은 오늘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전가되었습니다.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라는 예언자의 사명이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부과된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말씀하실 때에 우리에게 이 예언자들에게 주셨던 말씀이 전가된 것입니다. 예언자의 사명을 감당함으로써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책임을 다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에스겔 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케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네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아멘.